차츰차츰 팔종성이 자리 잡아가는데 몇몇 단어들에서는 예외적으로 받침 규정에 종성 부용 초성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성 부용 초성의 제자 원리와 받침에서의 종성 부용 초성을 구별해야죠. 종성 부용 초성의 제자 원리란 종성에 쓸 글자를 따로 만들지 않고 초성을 가져다 쓴다 이런 뜻이고, 반면에 15세기 때는 이렇게 이어적기를 하다 보니까 끊어적기를 했을 때 받침들이 별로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팔종성의 받침 규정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일부 단어들에서는 예외적으로, 즉 팔종성 이외에 받침이 사용되기도 했다라는 거죠. 또 여기 불이 깊은 남간 바람이 아니밀세 곧 좋고 여름하나니, 이 용비어천가 2장이 문학적으로 의의가 있는 건 매우 상징적인 단어들이 많이 쓰였다는 거죠. 뿌리가 깊다 하는 얘기는 그만큼 기초가 튼튼하다는 얘기고, 여기 나무는 곧 조선을 가리키고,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때 바람은 내후외환에, 조선에 닥치는 그런 내후외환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고, 여기 꽃이 좋고 열매가, 여기 여름은 열매죠. 이 열매가 많다. 이때 꽃과 열매는 그만큼 풍부한 문화유산을 자랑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또 샘이 깊은 물은 그만큼 유서 깊은 조선은, 이때 물은 조선을 의미하죠. 샘이 깊은, 유서 깊은 조선은 가말에 아니 그칠세, 가뭄에도 그치지 않으므로 내희로 발아래 가나니 내가 이루어져 바다로 간다. 그러니까 물이 점점 흘러 내를 이루고 다시 그 내가 바다가 된다라는 얘기니까 이는 그만큼 조선왕조가 발전할 것이다. 조선왕조의 발전을 기원한다. 조선왕조의 발전을 기원하는 노래다. 이렇게 주제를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3번 문제, 높임법의 쓰임이 다른 거. 1번, 내일은 잊지 않고 어머니께 편지를 보내드려야겠다. 여기 보내드리다 하고 드리다 라는 어휘가 나오죠. 우리가 드리다, 뵙다, 모시다, 여쭙다와 같은 이런 어휘들이 사용되면 이는 어떤 높임을 말한다? 객체 높임의 사용을 말한다. 그래서 객체 높임이 쓰였는가, 주체 높임이 쓰였는가 그 판단에 있어서는 이 어휘 드리다, 뵙다, 모시다, 여쭙다 였다 중에 하나가 사용되면 객체 높임이 쓰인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주체 높임을 말하는 거죠. 따라서 선택지 1번은 객체 높임이 쓰였음을 알 수 있고, 반면에 2번 보내셨다, 3번 하셨다, 4번 아끼셨다 모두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시를 써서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시를 써서 나머지 선택지는 모두 주체 높임법을 썼음을 확인할 수 있죠. 우리가 주체 높임은 선어말어미 시를 이용하거나 몇몇 어휘를 높임말을 쓴다면